습관이 운을 좌우한다. 여러분들, 오늘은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그런데 좋은 일이 많이 있으려면 자신이 스스로 선한 노력을 많이 해야 합니다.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인생을 헛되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타성에 젖어 나쁜 습관대로 살아가면 나쁜 결과가 나타납니다. 대인관계나 자신의 성취에 있어 좋지 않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만일 욕심을 부리고 화를 내는 어리석은 습관으로 살면 바른 인간이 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자신의 운도 형편없게 나타나게 됩니다. 만일 선한 습관을 길들이면 스스로 베풀고 덕을 쌓으면 자신의 인품이 높아지고 대인관계 또한 좋아져서 자신의 운이 좋게 전개됩니다. 그러므로 선한 습관을 길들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선한 습관을 길들이려면 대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야 합니다. 자신의 행동과 말과 생각에서 착한 습관이 일어나는지 악한 습관이 일어나는지를 잘 살펴야 합니다. 이렇게 감각기관의 문을 지키는 알아차림이 있으면 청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인간은 저마다 자기 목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더 좋은 인간이 되기 위해서 살고, 더 나쁜 인간이 되기 위해서 살고, 그저 그런 인간이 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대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서 더 좋은 인간이 되면 두려움이 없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괴로움을 가져오는 두려움이 없을 때 행복하게 됩니다. 과거에 매달리는 습관, 미래를 걱정하는 습관은 자신의 좋은 운을 나쁘게 합니다. 이미 지나간 과거에 매달려 후회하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두려워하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오늘도 이 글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이 재앙은 소멸하고 소원 성취해서 부처님 전에 복 많이 지으시길 바랍니다.